아들 경산시 홍보대사 운용조례에 의거 경산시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. 2022년 10월 1일 경산시장 조현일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제가 경산시에서 저를 홍보대사로 위촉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고 또 저는 이것을 통해서 또 경산시 발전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제가 경산 사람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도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 경산시에서 하는 고향사랑 기부제라는 게 있는데 너무 좋은 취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제일 먼저 참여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경산시 발전에도 도움됐으면 좋겠고 저도 제 삶에서 굉장히 큰 영광으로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게 그렇게 좀 많이 알릴 줄 몰랐어요. 그게 한 8천만 건 된다 하더라고요, 조회수가요. 저 구독자가 사람들한테 하는 이야기죠. 그 인생 살아온 이야기. 제가 원래 그 경상고등학교 나와가지고 저는요. 그 다음에 그 수능 강사를 해서 유신학원에서 대구 유신학원에 네, 그 유신학원에 강의하고다가 감사합니다.
소리가 안
갔어야 되는데 아마 곧 나가게 될 것 같아요. 나가서 더 유명하게 돼가 또 경산시에 더 도움 많이 될 것 같은데 제가 또 잘 돼가지고 더 경시에 더 도움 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집은요?
여기 경산.
경산시고.